이제 아마 좀 졸리실 수도 있는데 <laughs> 이제 또 공부를 해야 되니까, 그죠? 어, 제가 이제 앞 시간에 말씀드린 것 중에 이제 몇 가지 이제 포인트를 다 짚고 제가 이제 오후 다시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제 처음에 여러분들이 여기 온 목적은 처음에 뭐였죠? 어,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해서 나의 생존력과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 좀 등장했고, 또 어떤 분은 하도 원장님이 스트레스 주니까 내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이렇게 왔고, 오늘 핵심 멘트 중에 하나는 상담실장은 아무리 미사여구로 포장해도 뭐라고요? 세일즈다. 네. 그 세일즈맨십이라는 게 되게 필요하죠. 그리고 세일즈맨십을 가지려면 여러분들의 어떤 자존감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존감. 이 자존감이라고 하는 건 환자분이 컴플레인을 거실 때도 내가 자존감이 강한 사람이면 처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왜냐하면 환자분들의 어떤 막 욕하고 이거를 내가 스스로를 아끼기 때문에 흔들리지가 않아요. 환자분들 중에서 막 욕하면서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근데 되게 어떤 분들은 막 상처를 받아. 환자가 야, 이 미친 아 이러면은 그 사람이 아무리 얘기해도 어때요? 여러분 미쳐집니까? 상관없잖아요. 그냥 아이고 저분이 참 인격 수양이 덜 됐구나, 안 됐구나 이렇게 끄덕끄덕 하면서 그냥 해주면 어때요? 죄송합니다. 이게 되는데 같이 얼굴 벌게져가지고 싸우자밖에 안 되죠. 진짜 저는 우리 직원들 되게 높게 평가하는 게, 저희 치과에는 바로 옆에 그 탐탐이라고 하는 커피 가게가 있는데요. 얼마 전에 그 사거리 코너 더 좋은 자리에 투썸이 들어온 거예요. 우리 직원들이 막 걱정해요. 투썸 때문에 탐탐 망하면 어쩌냐. 야, 우리 치과보다 여기 커피 가게가 훨씬 더 잘 되고 있구만, 무슨 막 보호 환자, 일반 환자 걱정해주는 소리 하고 있네 이러면서 이제 끝냈는데, 어쨌든 그런 어떤 마음가짐 어, 되게 중요해요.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상담실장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환자에게 접근하냐에 따라 가지고 굉장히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생각이. 제가 저희 병원에 칫솔 이렇게 가판대가 있습니다. 가판대가 뭐냐면 칫솔, 뭐 워터픽, 치간 칫솔 이런 거, 치실. 그래가지고 팔면 직원들한테 돈을 줘요, 인센티브를, 판매 수익을. 근데 처음에 일부 직원이 반발을 합니다. 왜 반발하죠?
음, 저희가 이런 것까지 팔아야 돼요? 뭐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뭐 판매하는 사람이냐, 우린 전문 인력이지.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치과 위생사의 본연의 임무가 뭐냐고 물어봤어요. 학교에서 지겹도록 배운 뭐죠?
구강 보건 관리.
그죠? 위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환자분이 치료를 끝나고 스케일링을 하고 나서 본인 건강을 위해서 치간칫솔을 쓰고 워터픽을 쓰는 게 환자를 위한 거야, 아닌 거야? 그래서 너는 환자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하는 거지. 근데 그냥 하라고 하면 힘들까봐, 그냥 임무를 주면 힘들까봐 내가 그냥 여기서 나오는 돈 그냥 주겠다는 게 내가 뭐 그렇게 잘못한 인간이냐 했더니, 아, 그죠? 그때부터 우리 직원들이 굉장히 이제 잘 판다는 거예요. 왜? 자기 일에 대해서 나는 이걸 파는 건 뭐죠? 내가 칫솔을 팔아서 이백 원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환자를 위해서 내가 적극적으로 얘기를 한다. 그래서 우리 치과에서 제일 뒤쪽에 있는 우리 선생님, 이 년차 선생님인데 지금 판매왕이란 말이에요. 어, 판매왕, 칫솔 판매왕. 어, 엄청 잘 팔아요. 워터픽 팔고. 근데 그러면서 이제 또 직원들이 이제 그 경영에 눈을 떠요. 이 칫솔을 열 개 파는 것보다 워터픽 한 방이 좀 짭짤하구나. 예. 왜냐하면 저는 이 수익을 굉장히 자본주의와 사회주의를 되게 조화를 잘해요. 왜? 똑같이 n분의 일 하면은 열심히 안 해요. 인간은 원래 그렇습니다. 근데 파는 사람만 주면 안 한 사람이 뭐가 돼요? 소외감을 느끼겠죠. 그래서 판 사람한테 많이 주는데 세금을 떼요. 세금을 모아서 나머지는 n분의 일. 그래서 하나도 안 팔아도 일부는 동료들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정치를 제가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자, 그런데 이 스스로 깨달아야 돼요. 아, 내가 하는 일이 환자를 위해서 좋은 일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당당하게 환자분 끌고 와가지고 막 강매를 하고 있는 거야, 이게. 환자를 위해서. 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상담을 할 때, 아, 내가 저 환자한테 죄 짓는 거 아닌가? 이거 아니에요. 환자를 굉장히 위해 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분은 집 전세를 빼가지고 제가 치료시킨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이게 남편분이 이게 큰 케이스라서 돈이 감당이 안 돼요. 준비된 돈이 천만 원밖에 없는데 치료비가 삼천만 원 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설득했어요. 아이가 세 명인데 우리 가장이 건강해야지 아이의 미래가 있다. 건강하려면 뭘 해야 돼요? 잘 먹어야 되죠. 잘 먹으려면 치아가 쉬어야 되고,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이건 아버님 치료를 하셔야 되겠다.
돈이 없대. 방법을 찾았어요. 그래서 결국 집을 줄였어요. 역시 직원들이 저보고 지옥에 떨어질 거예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는 일의 제일 우선순위는요, 사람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난 최선을 다한 거거든요. 실제로 제 얘기를 듣고 그렇게 해서 치료를 하신 분이 얼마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문자도 오고. 제가 쉬는 시간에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뭐냐면 수천만 원을 내고 치료했던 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그때 교수님이 자기를 적극적으로 설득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 그게 되는 거예요. 환자 결국 고마워해요. 나는 환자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라는 어떤 이 마음이 전달되면 동의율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상담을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이거 원장님이 시켜서, 아니면 나 돈을 좀 더 벌려고, 이게 아니라 환자를 위해서라는 자기 세뇌가 필요해요. 필요하면 제가 그 근거, 어떤 논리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이제 클로징이 나옵니다. 클로징은 어, 야구 선수를 봐야죠. 이 사람이 이제 누구냐면 오승환이라는 대한민국 선수고, 이제 강정호라는 역시 또 우리나라 사람인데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서로 만난 거예요. 네. 자, 오승환이라는 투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오늘 얼굴이 안 나왔죠. 야구에서는 이 투수를 뭐라고 부르냐면 클로저라고 불러요. 클로저. 뭘까요, 클로저가? 마무리 투수. 네, 마무리 투수예요. 구 회에 올라옵니다. 그 전까지는 벤치에서 탱글탱글 놀다가 올라오는데 무조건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팀이 박빙으로 살짝 리드하고 있을 때 올라와요. 이미 진 게임이면 안 올라옵니다. 점수차가 많이 나도 안 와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벤치에 있는 선수 중에 제일 어떤 사람이 올라와야 되죠?
잘하는.
공 구위가 좋고 빠르고 믿을 만한 사람이 올라오겠죠. 네. 근데 굉장히 공이 좋은 선수를 이 클로저를 시키면요, 분명히 잘하는데 자꾸만 이게 실수를 하게 되고 망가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부담이에요. 왜냐하면 선발 투수는 내가 몇 점 날려 먹어도 우리 선수들이 더 뛰어주고 잘해주고 그렇게 되는데, 얘는 구 회가 마지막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자기가 점수를 내주면 끝이에요, 이제. 그러면 내 동료들, 나를 응원해주던, 팀을 응원해주던 이 관객들한테 뭐가 돼요? 역적이 돼버린다고. 이 심적 압박 때문에 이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이 심리적인 걸 못 이겨가지고 실력 발휘를 못해요. 그러면 역으로 물어볼게요. 어떤 선수가 이 클로저를 잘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피지컬은 돼야 되겠죠. 심적으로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나치게 책임감이 강하면 더 힘들 수도 있겠죠. 어떤? 자기가 던지는 공에 대한 어떤 게 있어야 돼요? 굉장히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확신. 그래서 뭐냐면 한 가운데 집어넣더라도 어때요? 한번 쳐봐 하면서 그냥 찔러 넣는 그 힘, 힘싸움이 돼야 된다는 거죠. 상담실장은요, 원내에서 어찌 보면 환자 설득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어야 돼요. 상담실장만 상담하는 거 아니죠? 밑에 우리 막내 선생님들도 막 상담을 하고 다 하잖아요. 제가 그 여기 구로 쪽에 새로 어떤 예전에 제가 데리고 있던 선생님이 이제 실장이 딱 된 거예요. 새로 오픈했고 실장 됐다. 그래서 제가 되게 오 대견하다고, 어? 신규 오픈 치과의 실장으로 가다니 절대 말아먹지 말고 열심히 해라고 제가. 근데 뭔가 조금 어 그래도 옛날에 데리고 있던 직원이 실장으로 갔으니까 뭔가 좀 선물이라도 보내고 싶은데 제일 큰 선물이 뭐예요? 그죠? 환자를 보내주는 거죠. 근데 거기까지 가기가 애매해서 제가 환자로 갔어요. 앞니 쪽에 조그만 충치가 하나 있어가지고 좀 그 심미 레진을 좀 하려고 이미 돈도 다 뽑아갔어. 그냥 완전히 이제 호구 중 호구로 나는 가는 거야 이게. 이거는 팔아주러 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스케일링 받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치료하려고 이렇게 갔는데 앉혀놓고 얘기한 거야. 바닥에 충치가 있는 것 같고 여기 앞니 쪽에 여기 예쁘게 레진 하려고 하는데 비용 얼마냐고 상담 좀 해보자고 그런 거예요. 근데 상담실장이 저를 앉혀놓고 몇 마디 하다 갑자기 막 얼굴을 가리면서 약간 죄송해요, 저 못하겠어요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래요? 나 환자인데 왜, 환자인데 왜 못해 지금? 아 그냥 자기 못하겠대. 이상한 애네. 병원 잘 되나 보다. 나 안 하지 뭐. 스케일링이나 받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스케일링을 딱 받으러 갔는데 이제 스텝 한 명이 이제 딱 해가지고 스케일링을 막 하는 거야. 그래서 하고 나서 내가 좀 칭찬을 해줬어요. 어, 되게 스케일링 잘 하시는 것 같다 했더니 그 친구가 그럼요. 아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뭐 얘기해 보시죠. 예? 아니 아니 그 충치 있어요가 아니고 저한테 그러는 거야. 혹시 양치질하는 교육 받아보신 적 있으세요? 야, 이게 귀엽잖아요, 여러분들. 애기가. 근데 내가 왠지 받아본 적 없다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잘 모르는데 알려달라고 기다리라고. 탁 대티폰 들고 와서 칫솔은 이렇게 쓸어야 돼. 이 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한 거라고. 확 하길래 제가 칭찬해줬어요. 아유, 제가 보니까 이게 혹시 여기 일하신 지 경력이 얼마나 되시나요? 했더니 갑자기 표정이 싹 굳어버리는 거예요. 아니, 초보자는 아닌 것 같아서, 신입은 아닌 것 같아서, 얼굴은 되게 어려 보이시는데 신입은 아닌 것 같아서 저랬더니 그럼요 또 하면서 <laughs> 그냥 알고 봤더니 이 년 차야. 그게 자기 신입 아니라는 거지. 근데 순간 어때요? 경력 물어보니까 딱 표정 굳어버리고 나와가지고 실장을 불러놓고 얘기했어요. 야, 막내가 니보다 훨씬 낫다고. 어, 걔 상담시켜라고. 근데 그 친구는 나중에 저의 존재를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끔 이제 세미나 같이 오면 어, 내 제가 보는 최고의 이, 어, 인재 재목이 오셨다고 이렇게. 나는 나한테 치과 위생사분들 중에 너만큼 이렇게 당당하게 물어보고 얘기하는 사람 나 처음 봤다고. 근데 지금은 이제 데리고 있죠. 자, 이게 뭐예요? 자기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이 부담 때문에 자기 역량을 발휘를 못하는 거예요.